안녕하십니까. 개혁과전환 촛불행동연대 운영위원장 김민웅 교수입니다. 오늘 저는 2022년 대선에서 우리가 왜 승리를 해야 하는 것인가, 이 선거의 역사적 의미는 도대체 무엇인가에 대해서 짧게 말씀을 나눠보고 싶습니다. 첫째는 우리 모두가 다 잘 알고 있다시피 검찰 쿠데타를 정치적으로 완성을 해서 검찰 국가를 세우려고 하는 세력들을 막아내야 합니다. 민주주의가 중대한 위기에 빠지게 되는 것은 너무나도 명확합니다. 이들 세력이 정치의 주도권을 잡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아주 절박한 이번 대선 승리의 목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 있죠. 이 또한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사회의 사회적 불평등을 극도로 심화시켜 왔던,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는 특권 카르텔 동맹 세력의 권력 탈취를 막아내야 하는 것입니다. 이들을 막아내지 못하면은 신자유주의의 폭력과 결합한 특권 동맹의 이익이 우리 사회 전체를 지배해서 많은 사람들이 불평등의 늪에서 너무나도 심각한 고통을 겪게 될 겁니다. 미래는 제대로 보이지 않고 삶은 나날이 고통스러워지고 힘들어져서 자살자도 늘어나고 사회적 불안 또한 심각해질 것이 분명하죠. 이렇게 정치와 경제가 민주적인 질서를 제대로 확보하는 것을 이 대선의 과정에서 승리로 만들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윤석열과 그 세력들의 집권 전략을 막아내고 분쇄하는 것은 결국은 이와 같이 정치적 민주주의와 경제적 민주주의를 함께 도모하는 매우 중요한 길의 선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로 중요한 것이 하나 빠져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현 정부가 종전선언을 구축하려고 하는데 여기에 대한 반대가 만만치 않게 저들로부터 지금 나오고 있죠. 한때 유엔 사무총장을 지냈던 사람조차도 종전선언 이 구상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종전선언을 넘어서 평화협정 체제로 전환해야 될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미국을 믿을 수 있을까요? 미국의 냉전 정책과 한반도 분단 정책의 본질적 변화는 전혀 지금 나타나고 있지 않습니다. 미국의 군산복합체가 한반도의 분단, 냉전체제 긴장을 통해서 그들의 이익을 도모하는 이 구조 또한 여전히 변하고 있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것이 한반도의 운명을 지배적으로 장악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또한 전쟁주의자들을 우리 사회에서 힘을 얻게 하는 그런 구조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우리는 한반도의 평화를 지향하고 평화협정 체제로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의지가 중심에 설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만약에 이것에 실패를 하게 되면 우리는 지난 70년 동안의 분단의 고통에 더해서 앞으로도 그 앞날이 제대로 보이지 않는 어려운 시기를 통과하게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교육은 물론이고 우리의 경제생활 전체에 걸쳐서 한반도의 경제체제의 융합적 미래를 만드는 데 실패하고 마는 것이죠. 그 결과는 민중들의 고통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선거에서 사실상 보다 장기적으로 우리가 지향해야 할 것은 한반도의 평화체제를 만들어내는 일입니다. 이것을 기반으로 해서 한반도가 새로운 유형의 통일체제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을 또한 열어나가야 하는 것이죠. 정치검찰이 득세하는 세상을 끝내야 되는 것이고 사회적 불평등을 더 이상 진행되지 않도록 막아내야 되는 정의로운 선택을 해야 할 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너무나도 절실한 한반도의 평화체제, 이것을 이루어야 하는 것이죠. 싱가포르에서의 북한과 미국의 정상회담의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적대관계를 해소하는 것이 한반도의 비핵화의 길이다라고 하는 결론이었습니다. 거꾸로가 아닙니다. 북한의 비핵화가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슨 종전선언이냐라고 하는 반론이 있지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그 단계를 이미 넘었습니다. 적대관계를 해소하고 평화체제를 만들어가는 그러한 힘이 이번 선거에서 승리를 통해서 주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